아, 이거는 1, 2 3대장. 사과 한 개는 이거고 사과 한 개는 이거예요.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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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발로 한번 밀어봅시다.
그렇지, 그렇지.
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. 살짝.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 오, 간다.
오. 뒤집 뻔했다. <laughs> 야, 거기서 구르냐? 그렇지. 이게 일로 와야 돼. 자, 왔어요.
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세게 하면 안 되고 살살 해야 돼. 아! 아!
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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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야, 씨. 야, 씨.
저기 서서. 오, 그렇지. 냐.
야, 씨.
오, 오, 됐어. 야, 아, 저로 넘어가면 안 되는데.
아유, 오랜만이다, 야. 와, 오랜만이다. 야, 이런 긴장감은. <laughs> 야, 오랜만인데, 이거. 느낌 좋은데? 이거 재밌는데? 좋아. 아, 자, 자, 아, 밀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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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! 이게 요렇게 내려가면 요렇게 자꾸 다시 당길 수 있거든요. 굉장히 위험한 발이에요.
쫄?
이게 두 발 끌게 하면은 잡을 때 여기 닿이는 부분 때문에 밖으로 이렇게 밀면서 나올 확률이 사실 더 높아요. 됐다, 됐다, 됐다. 그래, 그래. 이봐, 이봐, 이봐. 그렇지, 그렇지. 야, 자.
근데 이거 뭐
<laughs> 자, 예스. 요거는 레진 2개짜리. 오케이. 자, 나머지 한 개가 좀 키자루까지 해서 3대장을 맞춰봅시다. 오, 예. 아우, 치지마. <laughs>
쳐가지고 저기에다가 올린다는 생각을 해야지 뭐.
저거 100% 일로 구를 것 같은데요, 이거.
아, 재수 좋으면 절로 굴러오는 거고.
알겠습니다. 띠양이 말대로 한번 해볼게요.
복불복이지 뭐. 냐, 냐. 냠. 잘못 잡았잖아.
안 되면 또 올리고 하면 돼, 계속. 오, 예, 오.
더 좋아, 더 좋아.
아이씨, 아니, 이거 아니야.
밀고 있어, 밀고 있어.
아, 씨. 랜덤! <laughs> 사살, 오케이. 아, 이거 좀 비켜라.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
아!
15까지 올리니까 그냥 다. 근데 그게 앞발이 튕겨있더라고요.
자수도 있어야 되고.
좀. 아! 최대한 약하게 찼다. 아우!
냠, 냠, 냠. 밀어, 밀어, 밀어.
밀어줘. 아!
아, 쎄 뽑기, 이런 쎄 뽑기 없다, 진짜.
자, 뭐 다들 식사는 하셨습니까?
조용히 하고 빨리 뽑아.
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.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. 세상이 아무리 각박하게 보여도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자, 랜덤! 우와! <laughs>
열쇠만 한번 해봐요. 아, 해봐.
야, 이거 어떻게 올렸어?
야, 이거!
이거 해보.
좋아,
야, 저 고무줄에 발을 낀 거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될 것 같은데.
아, 한 번만 해볼게.
이상한 도전하지 마.
내 아홉 판만, 아홉 판만. 아, 아홉 판만 해볼게. 아홉 판만. 이게 해봐야 직성이 풀려, 이게.
밀어. 그렇지.
튀네요.
이제 와리로 다.
와리를 올리라고 해, 저거를.
와리로 올려.
그 말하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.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. <laughs> 세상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.
응? 사장님.
뒤집게 처맞기 전까지 모른다고요. 진짜 해보고 안 된다고 하는 거랑 안 해보고 안 된다는 건 다른 겁니다. 이게 사람의 발전 가능성 자체가 달라요. 자, 일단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갑시다.
이거 막는 거 맞아요.
오, 예, 오케이. 아, 야, 오케이. 올렸어, 올렸어. 요 타임에 빨리 뽑아야 돼. 아우!
어떻게 저기 절로 와?
다시.
내가 이걸로 이걸 끝낼 수 있을까? 약탈 사상이구나. 이거 받아야지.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피했다, 피했다.
됐어, 됐어, 피했어. 야, 신의 한 수다, 신의 한 수.
다시. 야, 씨.
자,
갑니다. 아, 요거 좀 성공해야 돼요.
어?
야, 씨. 야.
한 방에 됐네.
와. 됐다. 끝났다, 끝났다. 자, 요거는 앞에 토마토로 뽑았고, 여기 이제 키자루까지 해서 이렇게.
끝났잖아요. 이거 박스는.